안녕하세요. 원모터스 더벙커 클럽입니다. 미래지향적인 외관과 스마트해진 내부 인테리어로 인기 급상승 중인 스타리아 차량이 매장에 입고되었습니다. 특히 스타리아 3밴 차량은 적재물을 싣고 본업에 충실하실 수 있도록 넓은 적재 공간이 특징인 차량인데요. 하지만 적재 바닥은 고무 재질로 출시되어 쉽게 지저분해지는 단점을 가진 바닥입니다. 적재칸 바닥 보호를 위해 아연판 바닥 보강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스타리아 차량은 스타렉스와 달리 순정 바닥재를 탈거하면 바닥이 평평하지 않고 돌출 부위가 일정하지 않아 체크판이나 아연판 바닥 작업을 시공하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눌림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발생되는데요. 시공을 하기 전 고객님의 추가 선택사항으로 눌림 현상을 없도록 평탄하게 보강 작업 후 바닥 시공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 스타리아 화물고리는 어떻게 처리하냐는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화물고리도 원형 그대로 재장착해드릴 수 있고 필요 없을 경우 실리콘으로 홀 마감 처리도 가능합니다. 굴곡진 라인까지 매끈하게 아연판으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탄탄한 내구성으로 녹이 발생하지 않으며 적재물을 보관하시거나 적재하실 때 오염 및 깨짐 걱정 없이 모든 바닥 면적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타리아 3밴과 5밴의 가장 기본적인 작업인 아연판 시공, 체크판 시공은 물론 고객님의 활용도에 맞게 하체 보강 및 내부 추가 시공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원모터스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